또 울지 않을까 해서요. 그런데 안 울고 이건 또 뭐 <clears throat> 예전이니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10주년을 맞아서 편지를 써봅니다. 지난 10년간 저를 있게 해주신 고마운 분들과 함께 오늘도 방송을 할 수 있어 고맙습니다. 성적인 폭언이나 악플에 몇 날 며칠을 울고 제 과거 사진과 그런 조롱 글들에 정신적인 충격을 너무도 먹어서 아니 또 슬픈데 씨. 잠을 하루에 4시간 자는 괴물이 되어버렸어요. 어디고 미안해. 잠을 <clears throat> 하루에 4시간도 못 자는 사람이 되어버렸어요. 불안증이라고 할까요? 저는 아씨 봐봤다. <laughs> 봐봤다. 나중에 읽어드릴게요. 쌈무 읽던 거 마저 읽을게. 음식 앞이지 마. 진짜 안 울고 안 울고 안 울고 진짜 안 울고. 한순간도 고맙지 않은 적이 없습니다. 아, 저를 알고 10년 동안 스쳐가셨던 모든 분들 다 행복하길 바라고 건강하길 바라며 끝냅니다. 와, 씨. 다시 읽어도 슬프네. 아, 다시 읽어도 슬프네, 씨. <laughs> 아이씨. 아, 진짜 다시 읽어도 슬프네. 죄송해요, 여러분들. <coughs> 아, 회장님이 갑자기 10주년 편지를 읽어달라고 해서 읽었는데 떡볶이를 존맛탱으로 먹는 방법? 아, 진짜. 유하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박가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 야식으로 돌아온 분식 4종 세트입니다. 여러분 여기 보이시죠 여러분? 이렇게고요. 이거 세트고 이거 꼬마김밥, 요거는 국물 떡볶이에요. 이건 순대랑 간이랑 허파랑 섞었어요. 잘 먹겠습니다. 뭐부터 먹어볼까요? 일단 네, 콜라.
그것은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야.
떡볶이부터 먹을게요. 일단 떡볶이부터. 와! 와, 떡 쫀득쫀득한 거 보소. 이게 집게로 먹으니까 편하더라고요. 찾았어. 와, 맛있게 뭐야.
와, 오랜만에 먹으면 진짜 맛있다. 와, 옛날에 학교 앞에서 먹던 국물 떡볶이 맛이에요. 지저스. 입을 싹 정리해주고. 전 순대보다 간이랑 커파가 더 좋아요. 간을 찍어서. 진짜 맛있다. 와. 더 맛있어. 간이 조금 싱거우면 이렇게 국물 먹어주면 돼요. 요 맛으로 국물 떡볶이 먹는 거 아닙니까? 인정? 김밥. 꼬마김밥이 진짜 커요. 그냥 여러분 옛날에 학교 앞에 드시던 그 맛. 여기 떡볶이 진짜 맛있다. 세 개 먹어야지. 세 개를 한 번에 먹을 수 있을까요? 입이 작아서.
쫀득쫀득. 와, 쫀득. 이게 기대기인가? 야, 이거 싫어. 이거 맛없어. 이게 기대기인가? 허파! 방금 든 게 뭐예요? 허파 맛있어. 허파 내 스타일이야. 오소리 감투야? 나 이건 맛없어요. 그래요? 난 이런 식감 싫어해. 이거? 맛있다고요? 먹어봐야겠다 그럼. 나 이런 식감 싫어하는데. 여러분들이 먹으라니까 먹을게요. 그래? 생각보다 맛있네요. <laughs> 사실 이상하게 생겨서 안 먹었는데 맛있네. 바로 소주 생각나지? 그러는데 저는 맥주 먹거든요. 여러분, 혼자에는 쌈장 있으면 쌈장에 드시고 소금 있으면 소금 먹으면 돼요. 간 맛있어. 나 간 좋아해. 간 좋아해. 간이 퍽퍽할 때는 이렇게 먹으면 돼요. 국물. 바삭바삭! 떡볶이 하나 안 신 거야. 떡볶이 간이 딱 됐어. 딱 맛있는데? 아, 그래, 그럴 수 있다. 맞지? 진짜 맛있어. 저는 이렇게 달고 맵고 좀 이런 거 좋아해요. 내가 이 먹방을 실제로 보고 있을 줄이야. 요 며칠 먹방 안 했었는데 대리만족 행복하다. 다음 주에 또 컨텐츠 방송이 막 요가인가 막 그래서 또 다이어트 해야 돼요. 아, 여자는 다이어트가 전쟁이야.
그렇게 먹는데 살이 어떻게 안 쪄요? 먹을 때 이걸 먹으면 살이, 와, 이거 먹으면 살찌겠지 라고 생각하면 내가 그 음식을 살찌는 걸로 인식을 해서 살이 찐대요. 근데 저 먹을 때 그냥 나는 오늘 열심히 <laughs> 방송을 했고 나는 이 정도는 정말 푸짐하게 먹을 수 있어 라는 마인드로 이건 먹으면 살이 찌지 않을 거야, 맛있어, 이렇게 먹으면 살이 안 찐대요. 몰라, 그냥 하는 말이야. 그냥 살 뭐 찐다고 생각하면 찌는 거지 뭐. 이왕 먹는 거 그냥 먹어. 내 친구 중에 물만 먹어도 살찌더라고. 근데 걔는 맨날 이거야. 지가 시켜놓거든. 지가 먹을 거면서 맨날 가린아 이거 먹으면 살찌겠지, 이거 먹으면 살찌겠지, 이 칼로리가 얼마인데. 칼로리 나 이런 칼로리 안 따지거든. 칼로리를 다 따지고 살찔 거면 왜 먹어? 그냥 먹지 말지 이러면 어떡해, 이미 시켰는데 이러면서 이거 순대 칼로리가 얼마인데 뭐 이러면서 계속 먹어. 근데 난 딱 두 가지야. 맛있다 먹고 맛없다 안 먹음. 맛있다. 뭐라고요? 이렇게 밀떡이 이렇게 쫀득쫀득하고 허해 보이지만 모든 양념이 이렇게 싹 스며든 이런 맛이 나야 돼요. 국물 떡볶이의 묘미는 뭐냐면 국물이 아니야. 이 많은 국물 속에서 이 밀가루 떡의 양념을 어떻게 배이게 하냐. 이것이 바로 기술입니다. 튀김도 있어. 튀김도 맞아. 오호. 아, 거기는 멸치김치찌개 진짜 맛있지. 멸치김치찌개를 어떻게 만들었는지 정말 멸치 맛이 많이 나면서 맛있지. 거기 멸치김치찌개지. 자, 여러분 여기까지 먹겠습니다. 배불러. 배부르고 떡볶이가 없어요.
사진 찍어요.
푹 주무세요 다들. 다들 건강하세요. 그리고 안녕. 감사합니다 여러분.